아, 비 온다. 진짜 좋다. 아, 어쩜 이렇게 정말. 아! 뭘 부셨어요, 또. 등신이에요, 저는. 다시 킬래요. 기분 나빠요. 미안해요. 미안해요, 여러분. 아, 잠일상해. 아, 오늘 화이트데이야. 아, 센스 오졌고. 고맙습니다. 이, 역시요. 아, 화이트데이구나. 아, 나 오늘 어디 나가는데. 커플 지옥이겠다. 아, 커플 지옥이야! 아니요, 데이트 아니고요. 유튜브 관련해서 자문을 구하기 위해 일 때문에 서울에 갑니다. 서울에 가요. 서울에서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서울에 갑니다. 비 오는데 목욕이나 할까? 채널 아트? 그래? 언급 안 한 거 따지라고요? <laughs> 아, 무서워. 이거 만들어야 되나요? Energy from lightning storms and turns into battery pack. 배터리 팩으로 바꿔줍니다. Refined quartz, 이 뭐라 읽어요, 얘? 두 번째 있는 거. 쿼츠. 맞죠? Iron bar, iron이란다. Iron bar, quartz. 하고, 박쥐. 나 있어. 어이씨.
우리가 난 그때 마지막으로 안았지.
여기다 놓으면 안 되나? 여러 개 놓을 수도 있어요? 아, 얘를 두 개로 바꾸는 거야? 얜 팔아야겠다. 별 달린 거. 한번 해볼까? 오! 하나씩밖에 안 들어가요? 나 분명히, 한 개씩밖에 안 들어가네? 오! 리얼하죠, 소리. 아, 너무 좋다. 너무 좋아요.
정말 끝이란 걸 그대 알았어. 우후후, 우후후. 난 아직 너를 사랑해. 널 많이 사랑해. 난
아니, 지금 돈 쓰면 안 되는 게 좀 기다려야 되는 게 이유를 설명하자면, 보세요. 로빈이 저걸 다 만들어요. 그럼 저는 6,000원짜리 말 키울 수 있는 농장을 살 거예요. 그러고 농장만 있으면 안 되죠. 가축이 있어야죠. 그럼 가축 살 돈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가축 살 돈 아껴놔야 되죠. 그죠? 그리고 다음으로 가방 사야 되죠. 나무 사야 되죠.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. 이거 뭡니까? 어떻게 하는 거예요, 이거? 얘 용도가 뭡니까? 아, 깜짝이야. 아, 놀랬잖아요. 아, 씨.
오늘 뭐 하지? 가방 살까? 그냥? 가방 사는 게 나으려나? 가방 사고 통발 확인? 그게 오늘의 할 일? 오늘 화요일이에요. 상점 열었어. 광산 5층 더 뚫기? 그것도 나쁘지 않아. 왜냐면 맨날 맨날 뚫는 게 좋아요. 우와, 600골드 준대. 제이드 갖다 주면. 나 이거 있었는데 아까 버렸는데. 일단 몇 시까지 갖다 달라 했지? 이틀이네. 그럼 내일 갖다 줘도 되겠다. 가방 살 거야! 나무. 나무 봅시다, 나무. Fruit in the fall only grows if the town empty. 다 28일이네요. 그러면 가을 거를 지금 미리 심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왜 여름이랑 가을에만 자라는 거야? 봄이랑? 겨울에는 뭐 안 자라? 나 되게 아쉬운데 지금 하기. 근데 되게 아쉬운 게요. 지금 심어도 어차피 다 못 받잖아요. 근데 미리 심어가지고 이득 볼 게 뭐가 있을까? 예쁘게 꾸미고 싶어서 그러지, 나는. 예쁘게 꾸미고 싶어서. 지금 했다가 혹시 나중에 맘 변해가지고, 어? 그럴 수 있잖아. 그죠? 스피드 그로우 엄청, 엄청 빨리 자라네. 10%나 올려주네. 황금 옥수수? 맞아, 키워야 되는데.
망한 것 같아. 14일이래. 망했어. 옥수수 못 키워. 내년 여름에 하지 뭐. 저번에 쿠키 한 번 나온 이후로 쓰레기통에서 뭘 나올 생각을 안 하네. 뭐 좀 주지. 랍스터, 랍스터, 랍스, 랍스터. 쓰레기가 3개, 4개. 원래 비 오면 여기 많이 나, 2개다. 한 방에 2개가 나오네? 쓰레기 재활용하면 돈 엄청 많이 벌려요. 진짜? 이게 뭐야? 나 처음 봤어요. 어메? 어메? 여기 없지? 못 본 것 같은데? 어메? 뭐다냐? 별은 품질. Orange, peach, pomegranate, cherry, 젤리, honey, 치즈, goat cheese, cloth. 이거 천은 어디서 나오지? 트러플 오일. 아, 양털로? 저 가방 넓어서 갑자기야, 씨. 가방 넓어가지고 그냥 광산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. 가방 짱 넓음. 그죠? 물레? 물레도 있어요? 60층입니다. 띠린. 내려갑니다. 아, 씨. 내려갑니다. 좀 지나갈게요. 일단 내리자.
뭔 소리야. 어디다 쓰는 거지 대체 이거? 용도가 뭐지? 갖다 줬는데 이미? 여러 개 나오면 어떡해요? 내 말은 그 말이었어. 1원이던데? 아까 한번 팔아봤거든요. 크리티컬 터졌다. 찌렸구. 어씨. 찾았다. 먹을 거 있나 한번 보고. 엄순 가지요. 드워프 선물요? 드워프가 누군데요? 누가 드워프임? 우리 마을에 드워프 살아요? 아, 걔한테 갖다 주면 되는구나.
쩔었다. 그런 거였다니. 좋은 거 주세요. 몽둥이 줬다, 몽둥이. 말 사는 곳? 말을 일단 헛간을 만들고 가서 동물을 놀 집을 일단 구하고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세요. 아래, 남쪽. 아, 아이, 진짜 옆 코옆 만들어 놓기 있어. 아, 말은 마구간 지으면 그냥 준대요. 저도 안 해봐가지고 모르는데 마구간 지으면 그냥 준다네. 처음 알았어요. 지금 안 사실이에요. 미안해요. 저도 초보라서.
생겼다. 나가야겠다. 무리였다, 10층은. 무리였어. 아쉽다. 아쉽다. 진짜 아쉽다. 아, 바보! 롯데진님께서 10개 팬가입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끼욕시요. 아, 눈 아프다, 근데 슬슬. 야근한다, 쟤. 그쵸? 야근 중. 불쌍하다. 비 오는데. 힘들겠다. 제가 시킨 거 아니에요, 근데. 지가 해는 거지, 그냥. 그죠? 저 안 시켰어요. 저 무고예요. 진짜 안 시켰어요.